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어, 여기 북향이, 북향 사무실이고 밀식 재배되고 있는데도 빛도 거의 들어오지 않아요. 지금 여름에 해질녘에 한 십 분? 오 분도 안 들어와요. 네. 그렇지만 층이 높아서 좀 밝으니까 그런지 꽃대가 또 올라왔어요. 잠깐만요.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? 이 꽃대. 음. 음. 얘 이름이 뭘까요? 아, 얘는 금기네요. 금기. 금기라는 화초. 동양란. 동양란의 꽃대가 올라와서 또 얼마 있으면 꽃이 피겠죠? 예. 꽃 소식을 못 전하고 꽃봉오리 소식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